안녕하세요. 홍이와 아이들은 없어요. 아이들은 없고 지금 눈이 온 날인데 석이랑 찬이가 오늘 이사를 해가지고 제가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 레이로 요 레이를 빌려서 이사를 할 생각이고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너무 추웠어. 너무 추웠어. 일단은 석찬이네 이전 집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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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자, 왔습니다. 오늘 이놈의 이사, 이놈 보이나?
아니 보이지도 않고.
아, 손 깨지는 줄 알았어. 손 깨지는 줄 알았다고.
동훈이 형이
손 깨지는 줄 알았다고.
저 안 보이잖아요.
너 보여?
나 양치밖에 안 했는데. 석찬이도 오늘 양치밖에 안 했다는데.
<laughs> 자!
이 정도면 세 번이면 가죠. 생각보다 별로 없어. 생각보다.
어디가
저런 거 다 안 들어가서 일단 다 빼놨.
형 저것도 들고 와야 돼요.
빼놨어요 저거.
아, 그래? 아, 이거
저 이거 이사 갈 줄 알고 6개월 전부터 화장실 청소 안 했어요.
얼마나 더럽게, 얼마나. 와, 씨. 우와, 우와, 와, 길을 안내하거라.
뛰고 있어.
꺼져버려.
차가울 텐데. 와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자, 옹따.
한 손이라도 해, 한 손. 아, 난 무조건 두 개.
아, 바람이 많이
어? 나 비밀번호 까먹었는데.
전화하면 되지.
아, 동훈이 형 안에 있으니까.
빨리 갔네. 아, 내가 이따 전화하면 나오라 그랬더니 그새 갔구나.
저한테 전화해서 여기 차 문 여는데 맞지? 내가 네 들어오면 돼요. 나 204호 앞인데? 뭔가 쎄한데? 이래. <laughs> 어딘데요? 걔가 계속 문 열었거든요?
예.
204호 분명히 앞인데 아무도 없어. 어딘데요? 나 204호인데. 아, 경상도 남자라면 여기서 이제 머리부터 일단 살짝 내밀어 줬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그런 걸 하지 않지. 아, 이렇게 차가 달릴 때 쭉쭉쭉 가줘야 이게 뒷차가 다 빠지는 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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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하지 마, 고고하지 마.
아니 go go 지금 가면 되는데. 아니라니까. 근데 생각보다 짐이 없어요?
아, 진짜 웃기고 앉았네. 아, 네.
뭐야? 여보세요?
아, 진짜 멍청한 것들이다. 멍청한 것들.
그 뭐야 비밀번호 뭐지?
<laughs> 몰라가지고.
아,
아이씨.
좀 해야 돼.
아, 그럼 처음부터 갖고 오는데.
얘가 세 박스라 그랬다고. 얘가 세 박스라 그랬는데 집에 가니까 다 짐이잖아.
와. 어색해, 어색해.
뭘 찍었는데 근데 뭐 어떻게 찍으라?
자, 마무리해. 이사의 마무리 멘트.
이사의 마무리 안 됐는데 아직.
하지 하지.
우리 부엉이
네,
오늘 다들 그렇지.
형 도와주신 덕분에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한 4시간 걸린 것 같은데.
아, 4시간 그 좀 심했지.
네?
진짜 너네 진짜 너무 나약했다.
한 4시간 걸렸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나 발가락 너무 찍고 싶다.
<laughs> 맨날 집에서 저러고 있어.
두둥 탁.
화장실이 진짜 깨끗해졌네.
이거는 원찬이랑 락스로 진짜 계속 묻었어.
두둥 탁.
인이어 착용하게 해줄게. 그래서 뭐라고?
에?
내일?
내일 6시 강남역 시작합니다.
우와. 우와.
어? 어떻게 하는데? 6시 강남역이야?
<laughs> 우와.
<laughs> 아, 니가 그냥 저녁에 한다길래.
우와.
아, 시간 안 정해졌어요.
너무 늦었다.
나이는?
동갑이에요.
동갑? 아, 직업은?
아, 이거 뭐 찍지 마요, 형님.
<laughs>